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요. 무주 구천동에서 거창 가는 방면입니다. 방금 이렇게 금방 이렇게 꽃들처럼 아, 이렇게 보이는 아, 문양석이 아주 멋있는 녀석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아, 탐납니다. 예, 구천동에 이거하고 비슷한 그 이 화문석이 나오거든요. 아, 여기는 이 화문석하고 약간 다른 그런 꽃돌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 둥글고 아주 좋은 그런 예, 돌입니다. 아, 이런, 이런 꽃돌이 여기에서 예, 나오네요. 이거는 이렇게 예, 수반에 올려놓으면은 아주 이렇게 멋진 예, 작품이 될 듯 합니다. 제가 돌을 때려 보니까요, 아주 강한 그런 이 돌입니다. 이 지금 이 하얗게 꽃처럼 보이는 이 돌이 제가 보기에는 차돌이 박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을 묻혔을 때 선명하게 보이고요. 아, 뒤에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좋게, 그리고 밑자리는 그냥 이렇게 반듯합니다. 아, 매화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꽃돌로서는 예, 가공을 안 해도 아주 좋은 그런 돌이 되겠습니다. 아, 깨진 부분 없고요. 아주 그런데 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수마는 되는데요. 약간 거, 거칠 듯한 아, 그런 그 돌입니다. 지금 제가 고무장갑을 끼웠기 때문에 이 감각을 잘 못 느껴요. 근데 육안으로 봐서는 이런 부분은 수마가 잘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떠한 그 특정적인 꽃이라고 이렇게 표현은 못하지만 이, 이렇게 아름다운 그 매화꽃이나 아니면 하얀 꽃을 상징하는 어떤 그런 꽃돌, 아, 그런 꽃으로 예, 보시면 되겠네요. 아, 뒤에도 멋있죠? 이렇게 아주 잘 들었습니다. 어디 깨진 부분이 없습니다. 아, 제가 카메라를 딱 켜려고 하는 순간에 이런 그 계곡에서 친구하고, 친구는 여기서 탐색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탐색하면서 무엇을 봤냐면요, 아, 이렇게 아, 폭포가 쭉 흘러내리는 것처럼. 그런데 돌이 좀 너무 커서 이렇게 파보기는 그렇고요. 괜히 힘만 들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차돌, 차돌이 보이죠? 차돌이, 차돌이 보이는데 여기가 파가 났습니다.
아, 이것도 차돌, 차돌하고 섞인 그런 돌이네요. 아, 저기 오늘 장원이 아무래도 될 것 같습니다. 아우야, 여기를 어떻게 찾아왔네? <laughs> 전주에 있는 동생도 여기 왔습니다. 또 그리고 저 위에 어, 대구에서 이렇게 오셨고요. 오늘은 아무래도 빈손은 안 가겠네요. 음, 어, 유튜브를 하다가 이렇게 알게 되어서 제가 이 좋은 산지, 아, 이렇게, 예, 모시고 또 왔습니다. 아까 일 탄에서 보셨죠? 아, 이게 오늘 제가 한 꽃들로 봐도 좋을 듯한 이 녀석이 아마 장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 주위를 좀 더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청설, 청석돌로 보이는 산으로 표현되어 있는, 아, 이 녀석이 한 점 눈에 딱 보이네요. 아, 이 녀석도 예뻐 보입니다. 그런데 어, 작은 동상처럼 보입니다. 작은 동상처럼 보이는데 여기에 문양이 이렇게 쫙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근데 예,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 두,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자리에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수마 상태가 아, 좋지 않고요. 옛날에 이렇게 깨진 부분인데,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단풍석으로 보이는 아, 이 녀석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멋지게, 아, 여기도 뭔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근데 이 녀석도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꽃이 너무 잘 들어있네요. 무주 구천동에는 이거하고 이렇게 흡사한 그 화문석, 아, 그런 그 꽃돌이 엄청나게 나왔다고 그래요, 옛날에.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